아기 첫 낱말 교육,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마이앤트 세상의 낱말카드로 쉽고 재미있게 시작해보세요. 섬세한 세밀화가 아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고 세이펜과 호환되어 더욱 즐거운 학습이 가능하답니다. 한글과 영어 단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. 실사 그림이 함께 제공되어 학습 효과를 높여주고요. 자연도감 작가의 세밀화, 세이펜 호환, 한글 영어 동시 학습, 실사 그림까지. 마이앤트 낱말카드의 장점을 꼭 담았어요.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? 디자인이 예뻐 아이 방 인테리어 효과까지, 아이가 잡기 좋은 크기의 안전한 모서리 마감 처리까지 꼼꼼하게 신경 썼다고 해요. 세이펜으로 노래와 chant도 들을 수 있어 아이가 지루함 없이 즐겁게 공부하고 덕분에 한글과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고 있다는 후기도 있네요. 돌아기 선물로 이만한 게 없다는 칭찬과 함께 고급스러운 세밀화 그림과 세이펜 호환 덕분에 활용도가 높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. 아기가 카드를 입으로 가져가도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재질이라 더욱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낱말카드 덕분에 아기의 옹알이와 호기심이 늘었다는 후기처럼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이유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